너 이게 약점이구나. 너 이거 못 막네? <laughs>
You Americans do you?
야야야, 잠깐만.
Nothing you do will make a bit of difference.
아, 쟤는 저런 것도 있고 막 그런데 나는 이거밖에 없어?
It's too late.
아, 잠깐만, 얘 개센데? 어, 잠깐만.
Your whole world's about to turn to shit.
어, 야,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And there's nothing you can do to stop it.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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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 개빨라.
You can't win!
응, 피해버려?
Why can't you understand that?
아, 얘 개잘 막아. 어, 얘 잠깐만. 아, 참 개센데요? 야, 나 힐템도 없어, 지금. 아, 잠깐만. 오, 얘 개잘 피해. 어, 잠깐만. 난 크레인이야. 아, 잠깐만. 여기 이게 낫다. 어, 나 크레인이야. 어, 쑥? 쑥 피해주고, 저거 42, 42. 어? 어디서 뭘? 어, 야, 씨, 잠깐만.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오케이, 뾰족한, 아, 야, 잠깐만. 아, 야, 아파, 아파, 아파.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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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는데 막 때리네. 이런 싸가지. 이로 육회를 만들어주마. <laughs> 어, 잠깐만. 죽어, 나 죽어. 잠, 타임. 잠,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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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응, 피해주고. 뭐 얻었어요? 마체테. 왜 이렇게 잘 싸워? 뭐야, 잠깐만. 어떻게 자꾸 뭐 던져? 어디서 보러 싸가지. 니 패턴 다 파악했다. 어? 니 패턴 다 파악했다고. 어? 한 대 맞고 치고 갔다 봐. 딱!
Where is Rais?
야.
You will never know, boy.
어?
Tell me where he's going!
야야야.
It is not for you to seek out Rais.
아니, 이거는 조금 아니지.
When he wants you, he will find you himself.
이건 조금 아니지요. 어? 야야. 잔챙이들을.
I can see this kind of talk pains you.
야야야.
Don't worry, the pain will soon be over.
야, 이런 싸가지. 야, 잠깐만. 아야, 싸가지 없는 새끼.
Time to die, boy!
야, 아니 발릴 것 같으니까 바로 그냥 어? 쫄따구들. 야, 이거 원투만에 절대 못 깨 이거. 아, 지금 질 것 같으니까 쫄따구들 보내는 거 봐. 허허. 오케이. 한 명 남았고 쫄따구. 오케이. 아, 야, 잠깐만. 아, 이거 죽었다. 아, 괜찮아요. 무기 파밍 시간. 아, 근데 너무 세다. 너 또 일어나자마자 때릴 거지. 도망가. 저기 있네. 오케이, 얘네가 흘린 무기 먹고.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봐. 뭐가 제일 센지 보게. 손도끼가 제일 세네요. 너 일로와. 너 이제 너 어디서 뭘 던... 아, 저거 피했잖아. 일로와. 겁나 때려. 겁나 때려. 겁나 때려. 못 맞히죠? 에임 썩었죠? 에임 썩었죠? 안 되죠? 약오르죠? 안 되죠? 안 되죠? 잠깐만. 잠깐 휴전이죠? 던질까? 아, 안 던져? 여기, 여기, 여기. 자식아, 여기, 여기, 여기. 이 자식아. 덩치만 커가지고 날렵하지도 못하고. 난 겁나 날렵하죠? 응, 피했죠? 여기. 야, 잠깐만. 아, 야, 잠깐만. 두 번 휘두르는 건 좀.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너 이게 약점이구나. <laughs> 너 이거 못 막네? <laughs> 라이스 부하들은 2조 정도는 막아야 되는데. 잠깐 소리? 응, 안 소리야, 이 자식. 안 소리야, 안 소리. 어? 아, 기다려봐. 아, 이거 좀 고치게. 아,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백 무빙. 일로와, 일로와. 끌어치기, 끌어치기. <laughs> 잠깐만. 안 돼!
끌어치기 이 자식아. 끌어치기 이 자식아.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맴매 맞아야지, 맴매. 맴매, 맴매. 어? 이 자식아. 던져봐. 나도 던질 거야. 어, 잠깐만. 나도 던질 거야. 어, 막은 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죽어, 이 자식아.
Look at that. Jade lost her life for this thing.
별것도 아닌데.
It's just lying on the floor. I guess Rais must have dropped it when he was trying not to get shot, huh? Oh, shit, this is just the tissue samples. Where's the other package?
Go to hell, Crane.
Wow, Tahir. You know, you're looking pretty fucked up, huh? Yeah, those don't look like the kinds of wounds you recover from.
So, then kill me.
No, no, I shouldn't. I should just leave you here to suffer. That's what you deserve.
어.
Yes? Then why don't you?
Because you're not the kind of loose end you leave untied.
그건 맞긴 하지. 뒷맛이 안 좋지.